책 권하는 사람 오거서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책은 요 파리대왕입니다. 윌리엄 골딩의 작품이고요. 천구백팔십삼 년에 노벨상을 수상한 작품입니다. 그리고 서양 문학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위치고 여러 번 인용되고 있는, 음, 작품이기도 합니다. 윌리엄 골딩은, 음, 영국의 소설가입니다. 옥스퍼드 대학을 졸업을 하고 선생으로 재직 중에 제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자, 어, 해군에 입대해서 참전을 했습니다. 전쟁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모두 그렇지만 전쟁의 참화를 겪으면서 인간에 대한, 어, 생각, 인간 본성에 대한 고뇌, 이런 것들을 많이 가지고 돌아옵니다. 전쟁이 끝나고 고국에 돌아왔을 때 어, 전쟁 전에 선생으로 있던 윌리엄 골딩과는 많이 달라졌죠. 어, 그리고 원자폭탄이라는 전 인류가 멸망할 수도 있는 굉장히 심각한 무기가 등장한 세계에서 과연 인류의 본성은 어떤 것인가 라는 고민을 하다가 이 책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본성을 제대로 드러내기 위해서는 인간 문명과는 완전히 고립된 외딴 섬을 무대로 설정합니다. 그리고 아직 선과 악이 뚜렷하게 각인되지 않고 선과 악을 제대로 행해보지 않은 어린 십 대 소년들을 주인공으로 삼아서 이들이 외부의 문명과 완전히 단절됐을 때 어떤 상황에서 살아남고 어떻게 생활하는가를 가지고서 얘기를 풀고 그를 통해서 인간의 본성이 과연 어떤 것인가를 알아내려고 이야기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파리대왕은 히브리어 바알세불을 영역한 것인데 곤충의 왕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부패, 타락, 공포를 상징하는 용어이기도 합니다. 이 책에서는 파리들이 돼지고기에 바글바글 시커멓게 달라붙은 것을 가지고 파리대왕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파리대왕의 줄거리는 이렇습니다. 비행기를 타고 가다가 조난당한 소년들이 처음에는 각자 역할을 정해서 평화롭게 살아갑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구조를 당해야 되기 때문에 외부와의 연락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집단의 절반을 봉화를 피울 수 있게 준비를 하고 나머지 절반은 먹을 것을 구하러 다니는, 그렇게 두 개의 조로 나눕니다.
멀리서 배가 등장하면 낮에는 연기를 피우고 밤에는 불을 피우는 봉화조가 있었고, 이렇게 섬에서 나는 그 과일, 물고기 이런 것들을 채취하러 다니는 그렇게 조로 나뉩니다. 이 봉화를 책임지는 책임자가 랠프고요. 먹을 것을 구하러 다니는 책임자가 잭입니다. 이 두 소년이 각 두 그룹을 대표하는 지도자가 된 거죠. 봉화를 중시하는 랠프는 규율을 지키고 회합을 하기 위해서 휘파람도 불고 다 모여서 논의를 해가지고 결정을 하는, 그래서 무인도지만 문명의 틀을 가지고 와서 문명인답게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집단이 랠프 집단이고요. 사냥을 좋아하고 춤을 추고 얼굴에 칠을 하는 야만인과 비슷한 생활 양식과 표현을 하는 잭의 무리로 나눕니다. 그런데 봉화가 꺼진 사이에 배가 지나갔습니다. 배가 멀리서 지나갔는데 봉화를 피우지 못한 거죠. 이를 두고 두 무리가 갈랐습니다. 그리고 점점 더 많이 잭의 무리로 소-, 소년들이 이동을 합니다. 처음에는 잭이 무서워서 따라갔는데 잭 그룹에 속하니까 먹을 것도 많고 사냥까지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쪽이 훨씬 더 사람들이 많아집니다. 결국은 폭력을 앞세운 잭의 무리가 랠프 무리를 습격해서 사람을 죽이게 됩니다. 마침 그, 바로 그 시점에 봉화를 보고서 배가 무인도로 와서 일행 모두가 구출되게 됩니다. 그 순간에 애들이 다 웁니다. 아, 우리가 과연 무인도에서 어떻게 살아남았느냐, 우리가 뭘 하려고 했느냐 하는 자기 인간 본성을 다시 되돌아보게 된 거죠. 윌리엄 골딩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인간들 중에 가장 선하다고 생각되는 아이들을 아무런 이념적인 통제도 없는 그 무인도에 가뒀지만 결국 이들조차도 스스로 권력을 가지려 하고 아이들을 지배하려 하고 사냥의 잔혹성을 즐기기도 하고 약점을 가진 아이들을 괴롭히기도 합니다. 어떤 가르침이나 누군가의 영향을 받은 것도 아니지만 그들 스스로 타락해 갔다는 거죠. 인간의 잔인한 본성, 그리고 우리가 누려온 문명이 허망할 정도로 깨지기 쉽다는 것을 윌리엄 골딩은 이 소설을 통해서 얘기하려고 합니다. 비슷한 소재의 작품들이 이성을 활용한 문명의 승리를 점쳤던 낙관주의에 기대고 있다면 윌리엄 골딩은 파리대왕을 통해서 이 낙관주의에 의문을 던졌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파리대왕은 영문학사에서는 굉장히 뛰어난 작품이어서 천구백이십이 년에는 미국에서 영화로도 만들어졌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어, 상영이 됐었습니다. 인간의 본성이 무엇인가를 적나라하게 고발하고 얘기하고 있는 윌리엄 골딩의 파리대왕을 여러분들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주는 별점은 세 개입니다. 여러분은 몇 점을 주시겠습니까?